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ast KLIS입니다. 제가 AST 파크님과 함께 같은 팀이 되어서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정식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또 유튜버가 되었으니까 카메라를 사야겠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200만원 상당의 최고급 핸디캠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그거 한 대 가지고는 찍기가 좀 힘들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것도 두 대 가지고는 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 4대 정도를 구입했는데 그중 한 대가 요 액션캠입니다. 바로 이 소니 AS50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녀석은 그냥 있으면 안 되고 리모트 뷰 3가 함께 있어야 작동을 하면서 촬영도 쉽게 쉽게 예쁘게 예쁘게 찍을 수 있습니다. 리모트 뷰 3는 오늘의 메인이 아니고요. 그냥 시간도 확인할 수 있고 전원을 켜서 와이파이로 얘와 연결을 해서 얘가 찍고 있는 화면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메인은 이 녀석이니까 이 녀석을 리뷰를 해보죠. 60m, 197피트까지 방수가 되고요. 방수 방진이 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방진, 이렇게 터치를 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도 전원도 켤 수 있고 녹화도 할 수 있네요. 물속에서. 말로 60m에서 30분 방수지 실제로 제가 테스트해본 결과 한 무한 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스마트폰도 방수팩에 넣으면 배터리가 닳지 않는 한은 한참 동안 하잖아요. 쓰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얘도 그냥 방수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수팩 장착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 녀석은 방수 하우징이고 안에 있는 알맹이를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우징은 이렇게 광고에서도 이렇게 나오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최신형이었는데 AS3000인가? 그게 나오면서 이제 구형으로 밀려났죠. 보시면은 붉은빛을 띠는 렌즈가 있습니다. 좀 어둡게 한번 볼까요? 붉은빛을 띠는데 카메라가 너무 밝게 찍어서 얘가 밝기 전용이거든요. 이렇게 리뷰 같은 거 할 때 사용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액션캠 손바닥보다 작습니다. 얼마나 작냐면요. 제가 사용하는 두루마리 휴지의 넓이보다 작습니다. 작죠? 작고요. 그리고 여기에 소니 마크가 있고요. 앞에도 소니 마크가 있고 2인치짜리 그리고 2인치짜리 서라운드 마이크가 아닌 스테레오 마이크가 탑재되었습니다. 5.1인치 서라운드 마이크가 굉장히 좋긴 한데 소리가 너무 잘 빨아들여요. 그건 또. 그래서 적당한 2인치짜리 스테레오 마이크를 탑재를 했습니다. 메뉴 있고요. Zoom in, zoom out. 그리고 제품명 HDR AS50. 뒤에 보시면은 충전 잭이 있죠. 그리고 여기를 밑으로 탁 내리면 노란색 선이 나오고, 이걸 열어주면 배터리가 안에 있습니다. 여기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는 이유는요, 비밀번호가 써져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를 닫아준 다음에 잠금으로 촥 해주면 잠가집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얘도 짜이즈 렌즈를 탑재했어요. 다 짜이즈예요. 소니 거는 거의. 명품 렌즈라 그런가? 독일제? 뭐 어쨌든 짜이즈 렌즈. 그리고 엄청납니다. 스테디샷이 정말 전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원키가 있는데 소리가 아주 경쾌하게 사진 찍힙니다. 배터리도 꽤 오래 가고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야외 촬영 같은 것은 얘로 찍을 건데 뭐 방수가 가능하니까 물속에 넣어도 문제 없을 것 같고, 물속 방수 테스트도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